저걸 비벼서 다 떼야 돼.
그치, 이렇게 이렇게 비벼가지고 가닥가닥.
아, 그러니까 쫄면 쉬운 거 아니야.
오빠 내 떼줄까?
비벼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이게 5인분이니까 뭐, 그러니까 뭐 다 해야 되겠네.
다 해도 돼. 같이 팔라야 돼.
야, 앉아있어.
아, 진짜? 아, 그냥 보려고.
그래, 그래, 이거 봐, 표지 봐.
나, 왜? 응, 보려고.
보지 마. 보지 마.
앉아있어.
도마 네모난 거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희원아. 아니야, 아니야, 희원아.
예?
일단 다 핀 다음에 끓는 물에 넣어.
아, 끓는 물에 있는 거예요?
이거 피기는 해야 되고.
아, 아.
어. 펄펄 끓을 때 집어넣어.
이거 끓여야지, 물 오빠.
아니, 이게 피는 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갖고. 야, 진짜 허무하다, 허무해.
두부봉이랑 그 빵이 에피타이저가 돼가지고.
그 긴 시간 하고 이거 하나 달랑하니까 허무하지.
그러니까요, 허무하다.
요리라는 게 그래서 정성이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아, 어, 어.
자, 준비하고 있어. 내가 또 딱 이거 하나 줄게.
아니, 같이 먹어야지.
이거 같이 먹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때그때 구워서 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Yes, yes, let's go.
나 먼저 먹어도 된다고, 진짜? 선배님.
차돌박이 식기 전에 얼른 드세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차돌박이는 식게 막 놔두면 안 되니까.
자, 드세요.
네.
자,
먹어봐, 빨리 먹어봐. 손님이 먼저야, 자. 우리 신랑 보겠다고. 그래, 진짜? 자.
응, 응.
맛있지?
진짜 맛있어, 오빠.
그지?
응.
생각은 생각해.
아, <laughs> 냄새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쫄면에 차돌박이.
오빠 어디 갔어?
도. 자, 내가 갈게.
너무 맛있어. 성공, 성공. 응.
내가 이까 뭐 못 해주겠어? 그래, 진짜? 자, 일로 와. 자, 아우야, 희원아.
왜?
아, 그냥 먹지 마. 이리 와. 형이 줄게.
아니, 쫄면 순수한 맛 좀 보려고 그랬는데 왜 그걸 <laughs> 왜 못 먹어요?
그럼 못 먹어. 일로 와. 그럼 못 먹어. 자, 아우야.
이렇게 다 해놓으면은 결국에는 또 마가린에 차돌박이야.
와.
와, 너무 맛있어. 맛있지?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너무 맛있지? 잘하네.
양념 너무 잘 됐어요.
어? 아, 이거 뭐 내가 한 건가 뭐.
그렇지, 오배우가 다 했지.
아까 내가.
그럼.
레시피를.
내가 다 한 거로 할까요, 형님?
음.
내가 다 한 거로 할까요? 일단 잘 됐으니까.
좋아.
내가 안 됐으면 무조건 남 탓인데 <laughs> 잘 됐으니까 내가 다 한 거로 해야지.
아, 맛있게 됐어. 야, 이거 먹어, 빨리 먹어. 오배우 주는 대로 그때그때 먹어.
선배님 이제
아니, 내가 먹을게. 시원아. 우리 막둥이 먹어. 고생됐어. 먹어, 일단.
선배님 그러면은
아, 일단 먹어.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느낌 있어요?
음.
여기 기름떡볶이 드세요. 기름떡볶이.
음. 떡볶이도 너무 맛있어.
떡볶이?
떡볶이 맛있어.
음.
금방. 떡볶이 맛있어. 금방 먹었는데.
음. 잘하네.
야, 떡볶이 맛있네.
음.
맛있어요?
음.
시안이 요리 잘해.
간도 어떻게 딱 맞아, 이렇게?
뭐야.
아니, 쫄면을 좀 더 먹어야 되겠다.
음.
많이 먹어.
야, 장난 아니지.
와, 형, 쫄면 이거는 진짜.
나 맛있네.
마가린에 차돌박이 이거는 진짜 신의 한 수네.
진짜.
응, 꼭 해먹을 거야, 집에서.
난 집에서 쫄면 해 먹어야지.
야, 이건.
나 맛있네.
형, 쫄면 이거는 진짜.
음.
와, 나 쫄면 좋아했구나. <laughs> 네, 아, 나 쫄면 좋아했네.
<laughs> 이제 알았어?
이제는 형이 드세요. 내가 굽게.
응.
형, 일로 와요. 내가 구워줄게.
아니요, 제가 할게요.
아니야, 그거 봐.
아유.
나도 먹어. 내가 구울게, 내가 구울게.
근데 맛있죠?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야, 떡볶이 진짜 맛있겠네, 또. 야, 이건 진짜 고급진 맛이다. 궁중 떡볶이다. 진짜 이게 궁중 떡볶이 맞지? 고급지게.
궁중 떡볶이요?
궁중 음식들이 고급지거든. 간장 떡볶이가 약간 이런 거야.
그래요?
여기 또 경주잖아.
그러네.
궁중, 네, 네.
궁중 그래, 궁중. 맞지?
그래서 일부러 만들었어요.
막 그냥 얻었다네, 막 그냥 얻었다. 아니야, 근데 진짜 맞아. 되게 고급진 맛이야.
음.
이게, 감사합니다. 너무 이게 과찬해 주신.
되게 고급진 맛이야. 아까 그 네모 같은 거 뭐 작은 거?
그냥 쫄면이랑 떡볶이랑 차돌박이랑 삼합으로.
내가.
야채랑 해갖고 면이랑 해갖고 딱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응.
예.
와, 진짜 맛있어.
그렇지. 응.
먹어봐.
어이구, 잘 먹네.
괜찮지?
은근히 이게 잘 맞네요.
나는 개인적으로 떡볶이야.
아, 그 정도예요, 얘가?
전 다 맛있어.
나는 떡볶이가 최고야 지금.
어.
차돌박이는 그냥 마가린 넣어서 하면 되는 거고 그냥 원 저거고 이거는 요리를 해야 되는 건데, 아, 우열을 못 가리겠어 쫄면하고.
<laughs>
야, 진짜 내가 잠깐 미쳤나 봐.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가늠을 못 하겠어.
아, 진짜 완벽하다. 오빠 아까 정말 짰거든, 양념장만 먹었을 때.
짰어, 맞아.
어쩜 이러지?
내가 나중에 뭐 하나 넣었어?
응. 몰라.
불렀어?
몰랐어, 뭘.
어?
아, 우리 탄산수가 신의 한 수였나? <laughs>
아니야. 야, 그거 알려주면 그게 되냐? 응?
그렇지, 그렇지. 맞아.
영업비밀. 대박이다.
말도 안 돼.
절대적이지.
와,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하다, 진짜.
진짜?
네.
야, 우리가 원하는 바야.